현역 시절 이후 오랜만에 맞붙는 두 선수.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지.
과연.
김문정 선수의 두 번째 화살. 어, 안정적인 anchoring.
첫 번째 엔드부터 사실 기보배 선수는 이십사 년 이월 달에 은퇴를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가장 현역에 있었던 선수라고 봐도 무방하고요.
음, 그렇죠.
그래서 그런지 자세적으로도 굉장히 안정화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기보배 선수 삼 세트 첫 번째 화살 ten! Ten! 기보배 선수 두 번째 화살 ten! 선에 걸칩니다. 어, 지금 오 연속 텐이에요. 기보배 선수. 자, 김문정 선수가 여기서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을지. 아, 십 점 돌아왔습니다. 자, 기보배 선수가 여기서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삼 세트를 또 가져갑니다.
빠른 타임이 장점인 선수인데요.
네. 아, 호흡을 금방 고르고 ten! 또 한 번 엑스텐입니다. 기보배 육 연속 ten!